서기 오십구 년 삼월 바이아에 위치한 한 호화로운 별장, 마흔삼 세의 여성 아그리피나가 아들과의 만찬 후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배에 올랐다. 그녀는 로마 제국에서 가장 강력한 여성이었다. 황제 클라우디우스의 미망인이자 현 황제 네로의 어머니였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이 그녀를 죽이기 위한 정교한 계획을 세웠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배가 바다 한가운데 도착했을 때 천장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것은 사고가 아니었다. 이것은 아들이 어머니를 제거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한 함정이었다. 타키투스의 연대기는 그날 밤에 대해 놀라울 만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 배는 의도적으로 약하게 제작되었고 특정 지점에서 붕괴되도록 설계되었다. 아그리피나의 시녀 아케로니아가 즉시 사망했다. 하지만 아그리피나는 살아남았다. 어깨에 부상을 입었지만 그녀는 해안까지 헤엄쳐갔다. 이 순간 그녀는 끔찍한 진실을 깨달았다. 자신의 아들, 그녀가 황제로 만든 바로 그 아들이 그녀를 죽이려 했다는 것을. 아그리피나가 살아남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네로는 공포에 떨었다. 역사가 수에토니우스에 따르면 그는 패닉 상태에 빠졌다고 한다. 그는 자신의 고문 세네카와 브루스를 불렀다. 그들은 즉시 결정을 내렸다. 아그리피나는 죽어야만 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실패가 있어서는 안 되었다. 아그리피나는 자신의 별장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부상을 치료하고 있었다. 그녀는 아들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그녀가 살아있고 안전하다고 알렸다. 하지만 그녀는 또 다른 것도 했다. 그녀는 자신의 유언장을 서둘러 작성하기 시작했다. 아그리피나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었다. 그날 밤 늦게 무장한 군인들이 도착했다. 그들은 네로 황제가 보낸 사람들이었다. 지휘관은 아니케투스였다. 그는 붕괴하도록 설계된 배를 만든 바로 그 사람이었다. 아그리피나의 하인들은 도망쳤다. 그녀는 혼자였다. 군인들이 그녀의 방으로 들어왔을 때 그녀는 침대에 누워 있었다. 타키투스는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기록했다. 아니케투스가 곤봉으로 그녀의 머리를 때렸다. 그녀는 바닥에 쓰러졌다. 백부장이 칼을 빼들었다. 그 순간 아그리피나는 자신의 배를 가리키며 말했다고 한다. 자궁을 쳐라. 네로를 낳은 바로 그곳을. 이것은 단순한 어머니의 죽음이 아니었다. 이것은 로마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여성의 계산된 제거였다. 아그리피나 소 율리아는 서기 십오 년에 태어났다. 그녀는 게르마니쿠스의 딸이었다. 게르마니쿠스는 로마에서 가장 사랑받던 장군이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음모와 위험으로 가득했다. 그녀의 어머니는 티베리우스 황제에 의해 추방되었다.
그녀의 형제들은 하나씩 죽거나 살해당했다. 그녀가 살아남은 것은 기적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히 살아남지 않았다. 그녀는 배우고 계획하고 기다렸다. 그녀는 십삼 세의 첫 번째 남편 그나이우스 도미티우스와 결혼했다. 그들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다. 그 아들의 이름은 루키우스 도미티우스 아헤노바르부스였다. 나중에 세상이 네로라고 부르게 될 아이였다. 아그리피나의 첫 남편은 서기 사십 년에 사망했다. 그녀는 과부가 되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계획이 있었다. 그녀의 오빠 칼리굴라가 황제가 되었을 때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들 사이의 관계가 근친상간적이라는 소문이었다. 역사가들은 여전히 이것이 사실인지 프로파간다인지 논쟁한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아그리피나가 위험한 게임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칼리굴라가 암살당한 후 아그리피나는 두 번째로 결혼했다. 남편은 부유한 귀족 크리스푸스였다. 그는 몇 년 후 의문스러운 상황에서 사망했다. 고대의 자료들은 아그리피나가 그를 독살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 그녀는 그의 막대한 재산을 상속받았다. 서기 사십구 년 아그리피나는 대담한 움직임을 보였다. 그녀는 자신의 삼촌인 클라우디우스 황제를 유혹했다. 클라우디우스는 이미 결혼한 상태였다. 하지만 아그리피나는 설득력이 있었다. 그녀는 아름다웠고 지적이었으며 무자비했다. 클라우디우스는 그의 아내 메살리나를 처형했다. 메살리나는 음모에 연루되었다는 혐의를 받았다. 몇 달 후 클라우디우스는 아그리피나와 결혼했다. 로마 원로원은 특별 허가를 내주어야 했다. 삼촌과 조카의 결혼은 로마법에서 근친상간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그리피나는 신경 쓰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황후였다. 그리고 그녀에게는 더 큰 계획이 있었다. 클라우디우스에게는 이미 아들 브리타니쿠스가 있었다. 그는 생물학적 상속인이었다. 하지만 아그리피나는 자신의 아들 네로를 황제로 만들고 싶었다. 그녀는 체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먼저 그녀는 클라우디우스를 설득해 네로를 입양하게 했다. 네로는 공식적으로 황제의 아들이 되었다. 그 다음 아그리피나는 네로와 클라우디우스의 딸 옥타비아의 결혼을 주선했다. 이것은 네로의 지위를 더욱 강화시켰다. 동시에 아그리피나는 브리타니쿠스를 체계적으로 고립시켰다. 그녀는 그의 교사들을 교체했다. 그를 공공행사에서 배제시켰다. 그의 영향력을 조금씩 약화시켰다. 서기 오십사 년 시월 십삼 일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갑자기 사망했다. 공식 원인은 자연사였다. 하지만 고대 모든 역사가들은 다르게 기록한다. 타키투스, 수에토니우스, 디오 카시우스 모두 같은 결론에 도달했다. 클라우디우스는 독살당했다. 그리고 아그리피나가 그것을 계획했다.
가장 상세한 설명은 타키투스에서 나온다. 클라우디우스는 버섯 요리를 먹은 후 아팠다. 그는 구타기 시작했다. 궁전 의사 크세노폰이 불려왔다. 그는 클라우디우스가 더 토해내도록 돕기 위해 그의 목구멍에 깃털을 넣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 깃털에는 독이 묻어 있었다. 크세노폰은 아그리피나와 공모했다. 클라우디우스는 몇 시간 후 사망했다. 그는 육십삼 세였다. 네로가 황제로 선포되었다. 그는 겨우 십육 세였다. 아그리피나는 승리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사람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중대한 실수를 했다. 그녀는 네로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처음 몇 년 동안 아그리피나는 실질적인 통치자였다. 동전에는 그녀의 얼굴이 네로와 나란히 새겨졌다. 그녀는 원로원 회의에 참석했다. 모든 중요한 결정은 그녀를 거쳐야 했다. 타키투스는 그녀가 국가를 장악했다고 기록했다. 하지만 네로는 성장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어머니의 통제를 붕괴하기 시작했다. 전환점은 포파에아 사비나였다. 그녀는 젊고 야심차고 아름다운 여성이었다. 네로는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아그리피나는 반대했다. 그녀는 네로가 그의 아내 옥타비아에게 충실하기를 원했다. 정치적 안정을 위해서였다. 네로와 아그리피나는 공개적으로 다투기 시작했다. 스웨토니우스는 더 어두운 것을 암시한다. 그는 아그리피나가 네로를 유혹하려 했다고 주장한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과 근친상간 관계를 시도했다는 것이다. 이것이 사실인지는 불확실하다. 로마 역사가들은 종종 증오하는 인물들에 대해 극단적인 주장을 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들의 관계가 위험할 정도로 악화되었다는 것이다. 아그리피나는 위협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브리타니쿠스가 진정한 상속자라고 공개적으로 말했다. 그녀는 네로를 폐위시키겠다고 위협했다. 이것은 치명적인 실수였다. 서기 오십오 년 브리타니쿠스가 연애 중 갑자기 사망했다. 그는 십사 세였다. 공식적으로는 발작이었다. 하지만 모두가 진실을 알고 있었다. 네로가 그를 독살했다. 아그리피나는 자신의 마지막 지렛대를 잃었다. 그 후 사 년 동안 네로는 어머니를 궁전에서 점진적으로 제거했다. 그녀의 경호원들이 해산되었다. 그녀의 권한이 박탈되었다. 그녀는 궁전에서 쫓겨나 별도의 저택으로 이사해야 했다. 아그리피나는 권력에서 체계적으로 분리되었다. 서기 오십구 년까지 네로는 결정을 내렸다. 어머니는 단순히 추방되는 것이 아니라 제거되어야 했다. 그녀는 너무 많이 알고 있었다. 너무 위험했다. 살아있는 한 그녀는 위협이었다.
네로는 그의 고문 아니케투스와 함께 계획을 세웠다. 그들은 붕괴 가능한 배를 설계했다. 바다 한가운데서 무너지도록 만들어진 배였다. 그것은 사고처럼 보일 것이었다. 네로는 어머니를 미네르바 축제에 초대했다. 그는 매력적이고 다정했다. 아그리피나는 의심했지만 왔다. 그녀는 여전히 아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희망했다. 만찬 후 네로는 그녀를 배까지 직접 호위했다. 그는 그녀에게 키스하고 포옹했다. 타키투스는 그는 그녀의 눈과 가슴을 오래 바라보았다 고 기록한다. 마치 마지막 경의를 표하는 것처럼 배가 출발했다. 아그리피나는 그녀의 시녀 아케로니아 및 두 명의 하인과 함께 있었다. 달빛이 잔잔한 바다를 비추고 있었다. 그 다음 신호가 주어졌다. 배의 천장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나무로 만들어진 무거운 캐노피가 떨어졌다. 아케로니아는 즉시 압사당했다. 아그리피나는 침대 옆면이 그녀를 보호해 살아남았다. 배는 물로 채워지기 시작했다. 패닉이 일어났다. 아그리피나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즉시 이해했다. 그녀는 침착하게 바다로 뛰어들었다. 어깨에 부상을 입었지만 그녀는 헤엄쳐 해안으로 갔다. 어부들이 그녀를 발견하고 그녀의 별장으로 데려갔다. 그녀는 목숨을 건졌다. 하지만 그녀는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아그리피나는 즉시 네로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그녀는 고의적으로 순진한 척했다. 그녀가 끔찍한 사고에서 살아남았다고 썼다. 그녀는 신들에게 감사했다. 그리고 그녀는 네로에게 그녀를 방문하러 서두르지 말라고 했다. 그녀는 휴식이 필요했다. 이 메시지는 천재적이었다. 그것은 네로에게 그녀가 그의 역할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동시에 그것은 그에게 시간을 주었다. 그가 다음에 무엇을 할지 결정할 시간을 주었다. 하지만 또한 그것은 그녀에게 시간을 주었다. 준비할 시간을 주었다. 네로가 메시지를 받았을 때 그는 공포에 질렸다. 수에토니우스는 그가 정신을 잃을 정도로 겁에 질렸다고 기록한다. 그는 세네카와 브루스를 급히 불렀다. 그들은 한동안 침묵했다. 그 다음 세네카가 브루스를 바라보았다. 병사들이 할 것인가? 그가 물었다. 의미는 명확했다. 근위병들이 황제의 어머니를 죽일 것인가? 브루스는 고개를 저었다. 근위병들은 게르마니쿠스의 딸을 해칠 수 없었다. 그녀는 여전히 너무 존경받았다. 아니케투스가 약속을 완수해야 한다. 브루스가 말했다. 아니케투스는 제독이었다. 그는 배를 설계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는 아그리피나를 미워했다. 몇 년 전 그녀가 그의 권력을 제한했기 때문이다. 그는 즉시 자원했다.
저는 황제에게 어머니를 줄 것입니다. 타키투스는 그가 말했다고 기록한다. 그날 밤 아니케투스는 무장한 군인들을 이끌고 출발했다. 그들은 아그리피나의 별장으로 향했다. 그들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은 밤이었다. 별장의 하인들은 무장한 군인들을 보고 도망쳤다. 아그리피나는 혼자 그녀의 방에 있었다. 그녀는 램프 하나만 켜놓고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녀의 마지막 시녀 한 명만이 남아 있었다. 그 다음 그 시녀도 일어나 문으로 향했다. 너마저 나를 버리는가? 아그리피나가 물었다. 그 순간 그녀는 알았다. 문이 열렸다. 아니케투스가 들어왔다. 그의 뒤에는 백부장 헤르쿨레이우스와 선장 오바리투스가 있었다. 그들은 무기를 들고 있었다. 아그리피나는 그들을 바라보았다. 타키투스는 그녀의 첫 마디를 기록했다. 만약 문병을 왔다면 그녀가 말했다. 네로에게 내가 회복 중이라고 전하라. 만약 살해하러 왔다면 나는 내 아들이 어머니 살해를 명령하지 않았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최후의 시도였다. 그들을 멈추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들을 멈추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하지만 아니케투스는 머뭇거리지 않았다. 그는 곤봉으로 그녀의 머리를 내리쳤다. 아그리피나는 침대에서 바닥으로 떨어졌다. 백부장이 칼을 뽑았다. 그 순간 아그리피나는 그녀의 옷을 벗겼다. 그녀는 자신의 벌거벗은 배를 가리켰다. 여기를 쳐라. 타키투스는 그녀가 말했다고 기록한다. 자궁을 쳐라. 고대의 모든 자료들은 이 순간에 동의한다. 그것은 단순한 죽음의 요청이 아니었다. 그것은 저주였다. 그것은 비난이었다. 그녀는 네로를 낳은 바로 그 자궁을 가리키고 있었다. 괴물을 세상에 내놓은 자궁을. 백부장은 주저하지 않았다. 그는 여러 번 찔렀다. 아그리피나 소 율리아는 서기 오십구 년 삼월 이십삼 일 사망했다. 그녀는 마흔삼 세였다. 그녀의 시신은 그날 밤 화장되었다. 적절한 장례식도 없었다. 무덤도 없었다. 그녀의 죄는 서둘러 묻혔다. 네로는 로마로 돌아가는 것을 두려워했다. 그는 며칠 동안 기다렸다. 그는 군대가 반란을 일으킬까 두려워했다. 원로원이 그를 규탄할까 두려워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세네카는 원로원에 보낼 편지를 작성했다. 그 편지는 아그리피나가 네로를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몄다고 주장했다. 그녀의 죽음은 정당 방위였다는 것이다. 원로원은 그 편지를 받아들였다. 그들은 네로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그들은 아그리피나의 생일을 저주받은 날로 선언했다. 로마의 정치 엘리트는 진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신경 쓰지 않았다.
아니면 너무 두려워서 말할 수 없었다. 하지만 네로 자신은 결코 회복하지 못했다. 고대 자료들은 그가 어머니의 유령에게 시달렸다고 기록한다. 수에토니우스는 네로가 악몽을 꾸었다고 쓴다. 그는 어머니가 복수의 여신들에게 쫓기는 것을 보았다. 그는 페르시아의 마술사들을 불러 그녀의 영혼을 달래려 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었다. 타키투스는 네로가 어머니의 살해 이후 양심의 고통을 겪었다고 기록한다. 그는 바이아 지역을 결코 다시 방문하지 않았다. 어머니가 죽은 그곳을. 그는 그 기억을 견딜 수 없었다. 아그리피나의 죽음은 네로 통치의 전환점이었다. 처음 오 년은 상대적으로 온건했다. 세네카와 브루스의 지도 아래 네로는 합리적인 황제였다. 하지만 어머니를 죽인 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만약 그가 어머니를 죽일 수 있다면 누구든 죽일 수 있었다. 서기 육십이 년 그의 아내 옥타비아가 살해되었다. 네로가 포파에아 사비나와 결혼하기 위해서였다. 서기 육십오 년 포파에아 자신도 사망했다. 네로가 임신 중인 그녀의 배를 발로 찼다는 소문이 있었다. 같은 해 세네카가 강제로 자살했다. 네로의 편집증적인 숙청의 일환이었다. 로마는 점점 더 피로 물들었다. 서기 육십사 년 대화재가 로마를 파괴했다. 소문은 네로가 그것을 시작했다고 했다. 도시를 재건하고 자신의 거대한 황금궁전을 지을 공간을 만들기 위해 네로는 기독교인들을 비난했다. 수백 명이 체포되어 고문당하고 처형되었다. 일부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일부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일부는 동물 가죽에 싸여 개들에게 찢겨졌다. 일부는 살아있는 횃불로 태워졌다. 네로의 정원을 밤에 밝히기 위해. 서기 육십팔 년 군대는 마침내 반란을 일으켰다. 갈바 총독이 네로에 대항해 군대를 일으켰다. 원로원은 네로를 공공의 적으로 선언했다. 그는 로마에서 도망쳤다. 서기 육십팔 년 유월 구일 그의 노예 한 명이 그가 자살하는 것을 도왔다. 그는 삼십 세였다. 그의 마지막 말은 전해진다. 얼마나 위대한 예술가가 나와 함께 죽는가. 죽어가면서도 그는 여전히 자신에 대해서만 생각했다. 그의 희생자들에 대해서가 아니었다. 그의 어머니에 대해서가 아니었다. 아그리피나의 이야기는 권력의 대가에 관한 것이다. 그녀는 아들을 황제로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했다. 그녀는 결혼하고 조작하고 가능하게는 살인까지 했다. 그녀는 성공했다. 하지만 그 성공이 그녀를 죽였다. 그녀가 만든 괴물이 그녀를 집어삼켰다. 고고학적 증거는 이 이야기를 확인한다. 바이아의 수중 고고학자들은 고대 로마 별장의 유적을 발견했다.
아그리피나가 마지막 밤을 보낸 곳으로 추정된다. 로마에서는 아그리피나를 기념하는 비문들이 발견되었다. 그녀가 죽은 후 의도적으로 훼손된 비문들이다. 그녀의 이름이 지워지려 했던 것이다. 역사에서 그녀를 지우려는 시도였다. 하지만 그것은 실패했다. 타키투스, 수에토니우스, 디오 카시우스 모두 그녀의 이야기를 기록했다. 그들은 그녀를 야심차고 무자비한 사람으로 묘사했다. 하지만 그들은 또한 그녀의 지성을 인정했다. 그녀의 용기를 인정했다. 그리고 그녀의 죽음의 부당함을 인정했다. 아그리피나는 완벽한 희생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권력을 얻기 위해 끔찍한 일들을 했다. 하지만 그녀가 당한 것은 누구도 마땅히 받아서는 안 될 것이었다. 자신의 아들에게 살해당하는 것. 그녀가 모든 것을 바친 바로 그 아들에게. 고대 로마 사회에서 어머니 살해는 가장 끔찍한 범죄로 여겨졌다. 그것은 자연의 모든 법칙에 위배되었다. 인간의 모든 도덕에 위배되었다. 네로는 그 선을 넘었다. 그리고 그 이후 되돌아올 수 없었다. 아그리피나의 마지막 말 자궁을 쳐라는 역사를 통해 울려 퍼진다. 그것은 비난이자 경고였다. 권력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 자신의 자녀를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부모들에 대한 경고, 괴물을 만들고도 그들을 길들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이들에 대한 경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그녀의 이야기는 남아있다. 역사가 지우려 했던 이야기가. 하지만 진실은 결코 완전히 묻히지 않는다. 돌은 기억한다. 바다는 기억한다. 그리고 이제 당신도 기억하게 되었다. 인류 역사 속 가장 어두운 진실을 함께 밝히고 싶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공식 역사가 묻으려 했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